이 나무도 마찬가지죠. 그 옆에 있는 나무들, 이 구역에 있는 나무들이 희생지를 좀 잘라지 않아서 의외로 좀 삭쟁이들이 많이 졌습니다. 그래서 작업을 좀 해 놓으니까 이제 이런 식으로 나무들이 좀 깔끔해졌죠. 그래서 이제 옆에 있는 이 나무도 이제 자연스럽게 삭쟁이가 좀 많이 졌습니다. 일지는 이것은 결국은 근데 잘라내기는 하겠지만은 우선 희생지로 더 갖고 싶은 마음에서 이렇게 키웠었는데, 이렇게 그 삭쟁이가 져서 거의 고사가 될 정도로 이렇게 잎이 다 말랐습니다. 그래서 요것은 이제 쳐내는 작업을 좀 할 것이고요. 그 다음에 줄기를 먼저 좀 볼까요? 이런 식으로 돌았지요. 이렇게 그 줄기가 어느 한 방향으로 일직선으로 쭉 올라가는 것이 아니라 이런 식으로 이렇게 작은 굴곡부터 시작을 해서 이렇게 원 줄기를 그리듯 나무가 이렇게 곡을 잘 타고 이렇게 올라갔습니다. 물론 이게 순간에 뭐 되는 것은 아니고 그간 이제 조금씩 조금씩 작업을 해온 그런 덕분이겠지요. 그래서 일지는 잘라서 이게 좀 굵은 가지는 사리로 작업을 할 것이고요. 이지 같은 경우에도 이 안까지는 삭쟁이가 많이 졌습니다. 그래서 이제 가지 하나는 이제 가지 하나를 선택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이제 앞에 있는 이 가지는 이제 쳐낼 것이고요. 그래서 저 뒤에 있는 저 뒷가지로 해서 이제 작업이 좀 들어갈 겁니다. 요것도 이렇게 보면은 희생지를 조금은 더 좀 잘라내야 될 것 같습니다. 저 희생지가 이제 그늘이 좀 갈 수도 있겠지요. 그리고 그 옆에 있는 나무도 그늘이 좀 가리다 보니까 이렇게 좀 희생지가 아니라 삭쟁이가 좀 졌습니다. 이런 부분도 이제 순차적으로 작업을 해 가면서 조금씩 조금씩 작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올 1월은 구역에 있는 나무들을 가지고 좀 놀아야 되는 그런 시간이 좀 많을 것 같습니다. 이 나무도 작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우선 삭쟁이 가진 일단을 좀 쳐내겠습니다.
일단 가지가 두 개가 있는데 작은 가지를 잘라내고 큰 가지를 사용을 좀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삭정이 좀 많이 졌죠? 이런 건 의미가 없지요. 여기도 사리가 작기 때문에, 가지 굵기가 작기 때문에 잘라내는 게 낫겠습니다. 그냥 굵은 가지 하나만 좀 쓰겠습니다. 사리로 이 굵은 가지. 삭정이가 많이 졌네요. 나중에는 우선은 이 가지를 살리는데 나중에는 이 가지도 뭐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위에 이 굵은 가지, 강한 가지가 있기 때문에 이 가지를 살리고 그 웃가지를 이용을 해서 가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일단은 이 가지 같은 경우에는 무슨 희생지로 가지를 써먹기보다는 희생지를 달고 가다가 나중에 짧게 잘라서 이런 것처럼 사리를 약하게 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 가지는 그렇게 작업을 하겠습니다. 자, 중간 점검입니다. 이렇게 올라가다가 아까 일지가 말랐었죠. 그래서 이것을 잘라내서 밑을 좀 도드라지게 이렇게 좀 만들었습니다. 약간 멀리서 보면 수형이 이제 밑이 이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 되고요. 그리고 가지 선택을 제 일지죠. 가지 선택을 현재 이 가지로 좀 잡았기 위해서 가지 굵은 가지를 또 가지 하나를 좀 쳐냈습니다. 이렇게 쳐내서 이 위에까지는 빵을 하나 크게 하나 만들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작은 가지, 이 굵은 가지에서 빠져나온 이 작은 가지는 이게 약간 늘어뜨려서 낙지를 이렇게 늘어뜨려서 낙지를 하나 만들면 또 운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낙지를 사용할 것이고요. 그 다음에 뒤에도 지금 이렇게 좀 가지 정리를 좀 일부 좀 했습니다. 해서 이것은 이제 전정을 통해서 그리고 철사가리를 해서 가지를 펴면 쫙 펴주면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줄기를 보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타고 올라갔어요.
거기 이 밑부터 볼까요? 밑이 이렇게 고기 이렇게 돌아서 이렇게 돌았습니다. 쭉쭉쭉쭉 돌았죠. 이렇게 돌아서 이런 식으로 여기도 이제 가지 하나를 희생지로 썼던 이 부위를 좀 잘랐습니다. 그래서 도드라지게 가지를 좀 빼냈고요. 그 다음에 줄기를 이렇게 철사로 해서 올라간 것처럼 작업을 하게 되면 어느 정도 수형 작업은 오늘 끝나지 않을까 이렇게 좀 생각이 좀 들어갑니다. 이제 수형이 끝난다는 얘기는 더 이상 나무를 이제 만들지 않고 이 상태에서 밑에 어떤 이런 그 부피의 어떤 성장이 이루어진 것처럼 비례적으로 위에서도 성장이 어느 정도 이렇게 굵기를 바라는 마음을 이제 가지는 거죠. 그것은 이제 희생지를 키워서 마무리 짓겠다, 이제 이런 생각입니다. 그래서 수형 작업은 오늘로 끝나고 이제 희생지만 빼서 나무를 성장시키는 그런 것이 좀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굵은 가지 희생지도 일부 좀 쳐냈습니다. 쳐내서 이제 올 가을에는 희생지 역할을 충분히 다 했기 때문에 이제 완전히 쳐내서 이 줄기를 그 전에 설명드린 것처럼 단계 단계 단계에서 여기까지 이쯤에서 잘라서 이 부분은 이제 조각을 해야 되겠죠. 사리가 너무 상처가 너무 크기 때문에 조각을 해서 어떤 마무리 짓는 그런 작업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나머지는 전정을 끝내고 완성시킨 뒤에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작업을 좀 끝냈습니다. 밑에서 이렇게 보면 이런 식으로 되어 있죠. 줄기를 이렇게 해서 일지를 야로 해서 철사가리를 약하게 좀 했습니다. 약하게 하고요. 그 다음에 이게 굵은 가지에서 이렇게 뻗어나온 이 가지는 우선은 이렇게 낙지를 하나 만들기 위해서 철사로만 유인을 이렇게 좀 해놨습니다. 그 낙지의 멋도 분명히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시도를 한번 하는 것이고요. 줄기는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이렇게 타고 올라가다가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서 가운데 판에서 가지 하나 이렇게 뺐고요. 그 다음 위에도 이렇게 좀 하나 뺐습니다. 빼고 줄기는 이제 이런 식으로 타고 이렇게 올라갔지요. 올라가서 저 맨 위에 희생지는 이제 그 굵은 열사로 빼놓은 것은 이제 희생지고요. 저 마찬가지 저 옆으로 굵은 가지 옆으로 되는 것도 희생지입니다. 이렇게 해서 수형은 거의 끝났고 이제 마지막 그 줄기죠. 줄기가 이제 가늘기 때문에 이 살만 찌우는 거 요것만 좀 남아 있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작업을 또 하나 하니까 뭔가 또 해가 좀 스물스물 넘어가네요. 자, 나무가 참 보기 좋죠.
이런 식으로 이렇게 작업을 좀 끝냈고요. 이 뒷가지 같은 경우에는 삭정이가 너무나 져서 가지가 좀 약해서 일부러 철사가리를 좀 못했습니다. 이것은 가을쯤에 해서 가지를 좀 끌어내리면 될 것 같고요. 자, 이런 식으로 해서 나무를 마무리 지니까 수형이 좀 돋보이는 그런 모양이 좀 나온 것 같습니다. 자, 멀리서 한번 볼까요? 자, 이런 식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쭉 타고 올라갔지요. 자, 이렇게 해서 또 나무 하나를, 삭정이가 많이 진 나무 하나를 작업을 한번 해봤습니다. 자, 감사드리겠습니다.